나 음료수 좀 먹어야 되는데. 오늘도 어김없이 일 킬이야, 일 킬. 나의 목표는 일 킬. 오면 죽습니다. 참고 오지 마십시오. 한 놈만 두들겨 팹니다. 오면 안 돼요. 어, 많이 내릴 것 같은데 무서운데. 칠 탄 좀 더 나와라. 칠 탄아 나와라. 타나 타나 칠 탄아 나와라 나와라. 오케이, 하프 nice. Good good. 야, 칠 탄 없는디? 오케이, 육백. Good good. Thank you very much. 오, 칠 탄 없네요. 이런. 칠 탄이 없어요. 어떡합니까? 가볼까? 고고해? 오, 저 앞에 봤어요. 딱 걸렸어. 칠 탄 없어. 큰일났어, 큰일났어. 칠 탄. 끝났어, 너네. 다 먹었어. 칠 탄 먹었쥬? 저 차 있고 뒤에. 가보자, 모르겠다. 아, 많이 못 맞. 건드렸어. 덤벼. 너 근데 나 여기 있는지 봤냐? 대단한데? 나의 총 쏘는 실력을 보고 아마 달려들겠지. 이제. 어, 족이다.
소음기로 내 위치를 확인시키면 안 되겠어. 어디 있을까나? 고민 고민 하지 말고 그냥 들이대 들이대 막 들이대. 어디 있을라나 얘?
A few moments later.
나 음료수 좀 먹어야 되는데. 와우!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정신 나간 놈. 깜놀했다. 너 보였어 근데 바보야. 이 바보야 보였어. 너 보였다니까. 근데 나 정말 놀랬어. 야, 미리 안 샀으면 난 죽었다 내가. 여 근처 소리 났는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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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스물일곱 명. 왠지 이제 능선으로 있는 거 아니야? 아이 놀래라. 오, 자기장 좋아요. 여기서 한 번만 더 버티자. 버텨요 버텨. 자기장을 버텨. 어딨나 어딨나. 뒤에는 절대 없겠지? 설마 뒤로 온 애들이 있을라나? 어야야야, 저기 있구나. 어디에 있어? 무서워. 무섭다. 여기 숨어있을까? 보일라나? 백육십오. 애들 어딘지 모르겠네. 스물네 명. 빨리빨리 안 없어져. 오호, 백오 방향으로 붙어갖고. 왼쪽에 소리 엄청나네. 애니 방향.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. 여기까지 붙었어. 아주 좋았어. 잘 붙었어. 여기부터 문제 이제. 저 집이 아주 그냥. 어이구 비알디엠 저 움직인다잉.
너 가라, 가라, 가라. 애들 좀 잡으러 가라. 자리 너무 안 좋은데? 아, 저 위에도 있고 큰일이야. 어디로 가야 돼? 아홉 명 생존. 그래, 신나게 싸워라. 어부지리, 어부지리. 자전거도 있고. 여섯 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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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깝다. 아까워. 아, 완전 갇혔어. 이 등 했어, 이 등. 야, 이 킬로 이 등. 어, 심장 너무 쫄깃쫄깃해.